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아이오티 메이커스 온라인 경진대회 교육용 라이다 센서 키트 디엘에스케이를 발표할 정선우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아이디어 도출 배경부터 비전 및 목표까지 구성이 되겠습니다. 제이 디엘에스케이란 아이디어는 간단한 합리적 교육용 키트의 부재라는 한 줄의 생각에서 도출되었습니다. 기존의 교육용 키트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고가입니다. 또한 라이다 센서와 같은 미래지향적 센서 키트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교육자들이 학생들에게 제공하며 그 제품의 가치와 구성을 직접적으로 체험하게 만들기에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는 이유는 제가 직접 교육을 하면서 느낀 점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전에 글로컬 시티즌이라는 팀을 운영하면서 사 점 영 교육나무가 되자 라는 구호와 함께 아두이노 및 쓰리디 프린터를 교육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교육용 키트는 한정된 예산이었던 저희 팀에게는 너무 비싸다시피 했고요. 미래의 유망한 센서를 제작하는 키트는 전무하다시피 했었습니다. 그렇게 현장에서 느낀 애로사항들을 통해 언젠가는 훌륭한 교육용 키트를 통해 합리적으로 교육자에게 제공하고 싶다는 꿈을 갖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수업에서 라이다 센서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었고요. 유망한 센서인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교육용 키트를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부분을 먼저 보실 건데요. 어, 아두이노 우노를 활용했습니다. 아두이노 우노와 그 모터, 그다음에 모터 드라이버, 티오에프 센서들을 활용해서 센서의 내부를 완성했습니다. 어, 원리는 간단한데요. 일단 모터를 통해서 풀리를 돌리고요. 그 풀리에 홈을 파서 그 티오에프 센서가 부착되어 있는 센서를 돌리면서 동시에 그 티오에프 센서는 주변에 있는 사물을 인식하는 라이더 센서의 아주 기초적인 형상을 띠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풀리, 아두이노 센서 커버, 그 다음에 아두이노 우노, 드라이버, 티오에프 센서, 센서 하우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설계와 이제 구성을 통해서 일 차적인 시제품을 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floating 모니터에는 각도 및 거리가 나오고요. 티오에프 센서는 풀리를 통해서 돌아가고 그 값들을 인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조금 느린 구동 속도로 인해서 이 차 제작을 하게 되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어비를 좀 늘려서 풀리를 좀 넓게 하고 센서부를 작게 해서 사 대 일 정도의 기어비를 유지해서 육십 알피엠을 유지하는 아두이노 센서, 즉 라디, 라이다 센서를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이 디엘에스케이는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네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립과 분해가 간편합니다. 아두이노 구조를 그대로 활용하기 때문이고요. 다른 교육용 키트를 통한 교육과정에 비해서 비용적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즉 하우징, 그 다음 끈, 풀리 이 정도만 필요하고 나머지는 기존 아두이노 키트와 동일한 제품이기 때문에 하우징 부분만 잘 조달한다면 훌륭한 센서를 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기존에 있는 아두이노 구조를 활용하기에 시간적인 장점이 존재하고요. 또 미래 핵심 센서를 제작해서 센서에 대한 원리와 구조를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존재합니다. 유사 특허를 조사해봤을 때 특허는 교육용 키트는 존재하지 않았고요. 또 라이다 센서의 시장 규모를 조사해봤을 때 점점 더 증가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비즈니스 모델은 간단합니다. 고객이 느끼는 불편함을 현장에 직접 경험하고 최적화된 교육 솔루션 키트를 개발하기 위해 직접 겪은 불편함을 녹여내 제작한다면 그 자체가 비즈니스 모델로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이 제품이 비즈니스 모델로 괜찮은 이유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로 이어지면서 적정 기술, 아이오티 과학기술 키트 관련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요. 에듀테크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 세대 적정 기술 아이오티 과학기술 키트인 디엘에스케이가 에듀테크에 진입한다면 저렴한 가격과 합리적인 구동 가능성으로 인해서 사랑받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희의 미-, 비전 및 목표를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비전 및 목표 첫 번째, 쉽게 배움입니다. 쉽게 배우지 않으면 쉽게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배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재미있는 배움입니다. 저희 키트를 통해서 재미있게 미래 산업들을 익히고 구조를 파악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누구나 가능하다인데요. 아두이노 카-, 키트를 갖고 있다면 저희 디엘에스케이를 통해서 하우징만 입힌다면 누구나 라이다 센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 중심 교육인데요. 저희가 직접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얻은 경험들을 통해서 이 제품을 제작해서 이 제품이 학생들에게 정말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파악할 수 있, 파악하, 파악하면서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사 점 영 교육나무가 되자라는 목표로 저희 제품을 제작하면서 앞으로 더 다양한 제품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교육용 키트 라이다 센서를 발표한 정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